그녀는 태어나자마자 운명이 정해졌던 것일까? 이천이 년 전라남도 나주시 한 아이가 태어났다. 아버지 안정현은 권투 슈퍼헤비급 국가대표 선수였다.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컵 복싱대회에서는 러시아의 강력한 우승 후보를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. 어머니 이현희는 체조 선수였다. 유연함과 균형감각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을 가진 선수였다. 세영아, 아빠만 믿고 따라와라. 안세영이 풍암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던 해였다. 배드민턴을 취미로 즐기던 아버지를 따라 체육관에 간 날 운명이 시작됐다. 처음 라켓을 잡은 그 순간부터 안세영은 달랐다. 아버지의 강인한 정신력과 어머니의 유연함이 만나 코트 위에서 폭발했다. 초등학교 시절부터 전국에 적수가 없었고 삼성생명 배드민턴단 감독은 초등학생이었던 안세영을 보고 말했다. 백 년에 한 번 나올 선수다. 스물두 살의 나이에 올림픽 금메달, 세계선수권 우승, 아시안게임 이관왕까지 배드민턴 역사상 최연소로 슈퍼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였다. 이것은 정말 우연이었을까? 아니면 국가대표 권투선수 아버지와 체조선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운명이었을까?